많이 달리면 단단하고 많이 안 달리는 게 무겁고.
밑에 거 떨어진 거 밟지 마요. 다시 다 주워야 돼.
사다리 놓고 사다리 놓고 사다리 놓고 사다리 갖다 놓고 사다리 갖다 놓고.
와, 여기는 알이 굴레요.
그, 장아찌 담그는 건 좋겠네.
엄청 굴레. 어?
다 사다리 갖다 놓고 사다리 놓고 사다리 갖다 놓고 사다리 놓고.
장아찌 담그는 건 좋아.
저쪽은 천왕이 다 땄구만.
야, 그 소리 없어.
이쪽으로만.
또 복숭아 같네요. 까치 복숭아.
그러니까.
복숭아도 굵고 저 복숭아 저 살아서 먹도 먹었다. 아, 이거.
크기가 복숭아 크기야.
내 머리 꺼내거든.
이게 지금 머루인가?
머루.
머루예요.
모루가 아니고 포도 아니야?
포도. 포도구만.
포도가 포도예요.
응.
오, 좋은데.
아직 모르는
포도야, 포도.
응, 포도야.
와, 많다. 많이 열렸네.
엄청 많아.
저쪽은 나무가 크니까 완전히 크게 복숭아 크기 같아.
응. 응. 자.
나는 이쪽 나무는 내가 책임질게. 가쪽을 다 따주는 거네요.
이거 더부룩한 건 따줘야 돼. 비 오면 또 올라와요. 많이 올라와. 퍼져.
방아이 빨리 좋아하면 따가면 돼. 이거 꼭대기 따가면 밑에가 더 커.
방아를 왜 꼭대기를 따?
그래, 옆으로 퍼져요.
이래 옆에가 가지가 벌지.
그래요. 옆에 이파리를 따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이 꼭대기를 딱 자르라고 내가 잘라가지고 오라고 맨날 그러더라 이가.
아니에요. 자르면 옆으로 퍼져.
진짜 잘 모른다니까.
당신 거 동생 거라고 막 동생 네 거가 내 거고 내 거가 내 거고 뭐 이런 식이네. 어?
그렇지. 이걸 옆에 이렇게 대가리를 따가지고 오면 옆에 집도 본다고.
대가리 따면 여러 팡팡하게 이렇게 큰단 말이야.
그렇지. 안 그러면 넘어져서 너 자빠진다 이거야 아들이.
안 그러면 미죽하게 커버려.
근데
이것도 여기 따지면은 또 이 옆에 가지 계속 올라와.
그 당신이 방아대가리를 따는데 왜 내 모가지가 아프지? 응? 내가 지은 죄가 있어서 우리 막걸리 먹으면은
한잔 해야지 그럼 뭐 가져와서 한잔 해야지 뭐.
괜히 열받는다 우리 동생.
같이 먹어야 돼.
깍지가 있어야지. 깍지 있으면 줄줄줄 긁으면 되겠구만 이렇게. 깍지 갖고 와. 왜? 살구가 맛있어.
맞으니까 노른자가 노른자가
형부, 살구가 맛있어.
먹었어 방금.
노른자가 붙어가지고
노랗게 익은 게 뭐 안주거리도 최고네 이거.
노른자가 막 달라붙어가지고 뭐
좀 따가 몇 개. 당신 안주거리 몇 개 따가 노란한 걸로.
아이, 몇 개 가지고 되겠나 이 사람하고. 어?
그냥 따가.
한 반쪽은 아작을 내야 안 되겠나? 어?
진짜 먹고 뭐 할긴 거지. 그런 거 먹고 뭐야 빨간 거 갖다가
이게 너무 속는데 이거 그냥 요도 있고 요도 있고.
내가 나중에 내가 속아내 참나.
똥 따다가 먹어, 똥.
나중에 속아준 거 막아준 거.
포즈 좋고요. 다시 이쁜 포즈를 다시 한번 잡아봅시다. 그 아니, 아, 됐다.
나네도 하나 하면 돼.
먹어도 한 먹을 잡아가야 뭐 큰단 마.
서영요, 너무 따먹지 마소. 아, 내가 먹을 게 없다, 지금.
아니, 여기 밑에 우리 옷에는 보이는 것만 따고 안 보이는 건 안 따서.
어,
우리도 여기 뭐가 벌써 있어.
하도 따 잡수니까 내 먹을 게 지금 없구만.
한번 따 잡세요.
앉으면 되는데 뭘.
보면은 비 오면 떨어져.
오면은 좋아요.
이래 보면 딸기가 따갖고
우리는 그냥 있는 것 먹는 일이나 합시다. 그냥. 뭐, 일복 있는 사람도 열심히 일하라 그러고.
이렇게 까만 거 이런 거 털어드리던 비 오면 이런 거는
따가야 되는데, 그거.
땄어. 오케이가 땄는데 그래.
남은 게 너무 많네.
남은 거 그거는 이거라고 다 이거라고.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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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갖고.
가져가도 돼. 이거 다 가져가서 이거 먹으면 돼. 이거 연애잖아.
개똥쑥도 약이라서 남아나질 않네.
매일 쑥 뽑으라고 쑥 뽑으면 신고만 다
수건 뽑지 마세요.
다 뽑았네.
와,
심어놔. 그 숙차가 봄에 이거 심어놔.
신고만 키우는 거야, 쑥 뽑는다고.
이거 쑥인데.
일로 일로 일로. 이거 심어놔.
아.
아니, 안 돼.
여기는 아니 수건 뽑지 마요.
아이, 그 뭐, 그거 하고 저쪽 밑에 많아.
아, 수건
됐다. 그만 신고만 뭐 하지 마라.
아니, 그놈은 살아 내일 비 이게 잘 살아. 왜 그러냐면 내년에 봄에 이거 쑥 한번 뜯어 몰라.
살아.
밤새 뭐.
내 심하다.
이거를
1200짜리인데 뭐.
이제 보니까 또 말려가지고 또
알라야 돼.
뭐 도랑에 놓으면 쑥 누나 도랑물 안 들어간다.
물에다.
맞아.
도랑물 안 들어간다.
됐다, 갑시다. 올라갑시다.
네, 약속이 약속, 약속, 약속.
없는데, 없는데, 이거는 뭐, 하는 게 낫지.
그러게.
덮어놓으면은 불이 안 나, 밑에.
요래 덮어고, 아니야.
이게 덮어놓으면,
이게 내가 많이 심었는데, 뭐를.
다 살아, 내일 비 오면.
아, 뭐를 엄청 많이 심었는데.
내일 비 오면 다 살아.
엄청 많이 심었는데 다 죽었어. 많이 죽었어. 눈 있는 건 전부 다 심었는데 다 죽었어.
가, 형제, 이제.
가요, 가요.
어이구. 이 살구나 따가지고 가면 된다.
벌써 아직 더 있대.
아, 따래.
다.
조금 따가지고 가면 되지.
처남은 뭐 우리 마누라 부려 먹으려고 자꾸 부르나.
자기야.
가만히 뭐 일하는 사람은 당신 하나밖에 없네.
자기야.
어?
살구 따, 살구.
뭐 살고 있다.
살구 몇 개 따.
내 처남한테 얻어 맞게 할 일이 있나. 어? 함부로 따다가 어쩌라고. <laughs>
와이고, 다 올케일이다, 이게.
딸기가 너무 좋아. 갑시다, 이제.
우리 저 살구 몇 개 따.
뭐 따라고?
살구.
살구는 뭐 지금 이거 있는 거는,
이 내 뿌리 뽑아주고 가면 우리 올케. 손이 돈다, 이거.
살구가 지금 한참 익어갈 때야. 이거 따가지고는 안 되지.
이거 갈 때는 너무 따닥따닥 붙었어.
아, 그래도 불그레 익어 가야지 뭐. 자두나무, 이건 자두나무네. 갑시다.
응. 참에 심어놓은가 봐. 아저씨, 그건 뭔데?
뭐가?
그 나무는.
자두.
아, 안 익었잖아. 그걸 여기다 왜?
지금 익어가고 있구만. 빨그리하니.
와, 불 어떻게 그려놨네.
자두는 딱딱해. 아직 덜 익었는 건가 봐.
아직 안 익었어. 익어야지. 가자.
갑시다.
딸기 따먹었어.
챙겨놨어요. 손님 매실은.
안 실었어.
손님 매실 챙겨놨는데.
안 챙겼습니다.
손 누나네 매실 챙겨놨냐고 챙겨놨.
저 작은 건 가시면 되겠네.
매형 저거 다 실어 이제 차에 거. 저 매실. 우리 차에 다 실어.
뭔 몇이요?
뭐야? 뭐?
완두콩이라 내가 이거 받는 거 내가 좋아해놨어.
아이고, 옳게 먹어 그냥.
내가 아이고 가가 한때 뭐 마시나 봐.
에헤이.
가만히 있어, 이게 뭔데?
안 짜매도 돼.
왜요? 가만히 있어봐.
이거 한 개는 저쪽에 있고 한 개는 우리 쪽으로 가고 그러니까.
내가 뭘요? 짜매 줄게. 가만히 있어.
양파,
아이고, 엄마는 뭐
아이고, 엄마 있을 때 내가 아마양 갖다 먹었는데 옳게가 그래 많이 주네.
쪽파. 어?
이건 화장지가 없나? 화장실에 화장지가 없던데요.
아니, 빨리 오고 안에서
그래 뭐 가다가요.
들어오세요, 그냥.
그럼 내가 그걸 따로 따로 해줄게.
어머, 막걸리 두 통 해치웠네.
아니 내가 해줄게. 내가
그거 해장해야지, 적게.
왔다. 누가 그렇게 많이 먹었어?
누가 먹어 사건
우리 먹었지 뭐.
이 보세요.
먹었지.
그 일을 시켰으면은,
콩이 없으니까 둘이만 가요.
인부들 참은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 누가 먹어 사건.
신기하지가 막 그런 기질이 내가.
돌미나리가 있어요.
우리나라가 있는데 나무야 나무.
바위에 있잖아. 형부 이쪽 해봐.
<laughs>
형부 이쪽 해봐.
그런 뭘 목에 베개 불러. 어?
그게 말이 뭘 목을 불러.
미나리 많네.
나네?
너 이런 거 다 미나리잖아.
어디 안 보이는데?
이놈 미나리지.
아유 없어.
그러네.
없어.
거꾸로, 거꾸로, 거꾸로 바뀔 수 있습니다.
엄청 없어.
아이, 그만해.
찍지 마.
그럼 하지마.
없어 너무.
여기 있어 언니.
따지마, 그럼.
지금 옥상에 있는 것보다 좀 더 확실하다. 야.
응.
응.
아유 나무다 나무. 나무야 나무.